안녕. 이쁘게 생겼다. 4학년이야? 진짜? 바람 많이 분다 오늘. 감기 조심하고 주말 잘 보내. 응. 영어에서 나왔어. 오늘 빼빼로 데이인데 빼빼로 많이 받았니?
우와. 아니요.
많이 못 받았어?
네.
왜? 쌤이 하나 줄게. <laughs> 잘 가요. 안녕 얘들아. 우리 삼성영어에서 나왔거든. 여기 안에 조그만한 한입 빼빼로가 있어. 주말 잘 보내. 잘 가. 안녕. 우리 삼성영어에서 나왔어. 오늘 빼빼로 많이 받았어? 아, 못 받았어. 내가 하나 줄게. <laughs> 잘 가고. 안녕 얘들아. 안녕. 나 삼성영어에서 나왔어. 내가 빼빼로 하나씩 주려고 나왔거든.
우와.
스몰 빼빼로야. 한 입씩. 친구야, 이것도 하나 받아가. 빼빼로랑 연필이 들어있단다. 안녕. 삼성영어에서 나왔단다. 빼빼로 받았네. 나도 빼빼로 하나 줄게. 여기 안에. 자. <laughs> 왜 그래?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갑자기 <laughs> 싸우지 마. 싸우지 마. 자, 여기 친구도 하나.
노는 거야.
구겨졌다. 여기 판촉물 안에 연필이랑 빼빼로랑 들어있어.
쌤 왜 여기서
안녕. 빼빼로 하나 받아가. 자, 스몰 빼빼로.
빼빼로가 아니잖아.
빼빼로 맞아. 너 안 먹어봤어 지금?
아니요, 아까 먹었는데요?
먹었어? 응. 자, 하나 더 먹어봐. 한 개씩 더 줄게.
지하 3층아 고마워 빼빼로. 보스베이비야 고마워.
자, 좀 스타일이 다른 빼빼로지.
아!
나 하나 주는 거야? 야, 이거 잠깐만. 이거 유튜브 각인데? 자, 하나 더 먹어. 고마워. 잘 먹을게. 나이스 득템. 몇 학년이야?
저희 4학년이요, 얘네 다.
그래?
저희 반이에요.
같은 반이야? 그래? 너 민영이 알아?
네. 알아요.
응.
김민영이요?
김민영도 여기 다니고, 응, 얘도 다니고, 우리 지훈이.
걔랑 같이 다니죠.
에버랜드 갔다 와서 모자 저거 얼마 주고 샀게? 저거 모자 말해줬어? <laughs> 3,000원. 특가 세일.
민영이 엄청
그치? 민영이.
여자애들한테만.
아, <laughs> 왜 남자애들한테는 안 착해?
남자애들은 그냥 우리 남자애들한테 인기 되게 많아요.
인기 되게 많아?
한준서라는 애가 민영이 엄청 좋아해요.
진짜?
얘랑 사랑이랑 얘도 민영이 손잡았대요.
<laughs> 그래. <laughs> 왜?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아, 왜 나한테 왜 그래? 이거는 지금 팩트잖아, 팩트. 난 빼빼로 하나 먹은 잘못밖에 없어.
이거 페코가 아니에요?
안녕, 얘들아. 빼빼로 많이 받았니?
빼빼로요?
응, 내가 하나 줄게.
오.
Yes, 득템. 저거 잘 보내고. 그럼 게임 뭐야?
이거요? 그냥.
그냥 하는 거야?
네.
응, 그래. 오, 뭐야? 지우개야?
안 돼. 어?
코끼리야?
아니요.
이거 어디서 산 거예요?
이거? 알려줄 수 없어. 우리 학원에 오면 알려주지. <laughs>